좀 더 약간 특이하고 재밌는 거 없을까? 야, 잠깐, 호신용품은 뭐. 야, 잠깐만. 호신용품을 검색해서 봤는데 이걸 들고 다닌다고? 잠깐만, 와. 야, 우리나라도 얄짤없구나, 진짜. 산당봉, 그래. 그거는, 이거는 좀 그랬고. 스프레이 이것도 있고. 이건 또 뭐야? 아니, 잠깐, 이건 또 뭐예요? 이거 비도야? 아니, 이게 호신용품이라고? 여자친구 선물이래. 와, 씨. 야, 그냥 이거 던져도 될 것 같은데? 딸, 여자친구, 여동생, 엄마 지켜주고 싶은 사람들에게 마음껏 담은 선물. <laughs> 와, 여길 갖고 가는 거구나. 야, 이게 괜히 있는 게 아니네, 여기가. 아니, 이걸 왜 여기다 쓰는 거야? <laughs> 야, 엄마한테 선물해주면 좋아하겠다. 엄마 이거 이렇게 쓰면 돼 하고. 아, 좀 욕심난다. 이건 좀 멋있다, 그냥. 야, 이거 전기충격기야? 요즘 전기충격기 되게 세련되게 나왔다. 아니, 이것도 뭐야, 씨발. 야, 이거는 뭐야, 진짜. 야, 호신핀이라면서, 야, 여기 보면 과일을 썰어 먹으세요. 이빨에 낀 거 떼세요, 씨발. 이게 뭐야. 야, 요런 무기가 여기 있었구나. 눈에 띄지 않는 컴팩트 사이즈. 야, 이거 오히려 내가 악당 같잖아. <laughs> 와, 야, 쉽지 않다, 호신용품. 아니, 진짜. 아니, 이제는 되게 웃긴 게 뭐냐면 그냥 앞에다 호신용만 박아놓으면 어떤 것도 다 허용이 되는 것 같아. 아니, 이거 어떻게 들고 다닐 거야? <laughs> 와, 사이즈도 있어. 와, 잠깐만. 와, 이건 뭐야, 이거? 32인치라고? 이거는 그냥 장검인데, 이건? 야, 솔직히 말할게. 그냥 이것도 그냥 호신용품이라 하면 되지 않을까? 와, 이거는 야, 잠깐, 이거는 호신용품이 될 수 있겠다. 이건 약간 그거잖아. 아저씨들이나 이제 뭐 어디에 산 타거나 이제 지팡이가 필요하신 분들이 이걸 갖고 다닌다 해봐. 그러다가 이제 위급상황 때 이제 착 펴가지고 어이 오마이와 뭐 신데이로 하면서 이거 들고 뛰어와봐. 야, 이건, 야, 잠깐만, 야, 칼이 왜 있어? 와, 현실판 킹스맨이 여기 있었잖아. 와, 전술도래. 와, 이름부터 전술도래. 야, 드라이버도 있어. 오. 아, 쿠팡 무기상점이라고? <laughs> 이건 또 뭐야? <laughs> 아니, 이건 또 뭐야? 와, 채찍을 팔아, 호신용품으로? 더욱 강한 호신용품, 확실히 나를 보호할 수 있는 제품을 찾는다면 호신용 채찍을 사용하세요. 야, 이렇게 보면 진짜 모르겠다. 야, 이거는. 아니, 왜 이렇게 세, 잠깐.
야, 끝에 뭐 추 달았냐? 아, 달았네? 아니, 자동차 유리가 생각보다 단단하거든. 근데 이걸 부실 정도면 와, 씨. 무섭다 진짜. 여기 십자가 박힌 거 이거? 와, 이거 약간 신성력 담겨있다 보다. 야, 이거는 속성무기인가 봐. 야, 신성 공격 못 참겠다. 야야야야, 또 있다, 야. 신성 무기 하나 더 있다, 여기. 와, 이거 진짜 감독 같다, 이거는. 야, 맞네. 야, 미호크가 쿠팡에서 샀네. 조로가 이거에 졌네. 맞네, 맞네. 아니, 요즘 호신용품들이 너무 과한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우와, 야, 씨. 야, 호신용품이라는 <laughs> 정의가 뭘까? 잠깐만, 호신용품에 대한 기준이 뭘까, 도대체? 잠깐만, 방패 용도만큼 이거 단순히 공격자 막는 용도로만 쓰이면 드는 것 자체 법정에서 불리하게 적용받지 않으며 현대인들은 방패로 싸운 적이 없기 때문에 크기에 따라 신체 보호 면에서도 매우 우수한 면을 가지고. 잠깐만, 이거 그냥 들고 다녀도 된다는 거네? 아니, 이걸로 막기만 하면 된다잖아. 야, 오늘 약간 호신용품이라는 거에 대해서 새로운 신세계가 열렸어, 나 지금. 이건 또 뭐야? 더 이상 호신용품이 아니야, 이거. 야, 이건 살생무기지. 이건 호신용품이 아니야. 에이, 씨발, 이게 뭐야? <laughs> 철퇴도 있어. 와, 없는 게 뭐야? 잠깐만, 쿠보탄도 되고 철퇴도 된다고? 야, 잠깐만, 이거는 찔리면 죽어요. 폐기한테 쓰는 거야, 이거는. 와, 어지럽다 진짜. 나 이거 보고 좀 어지러웠어. 호신용품인데 망치 나무 재질이래. 이게 나무라고? 야, 씨발, 야, 야, 잠깐, 이거. 야, 이거 무기잖아. <laughs> 진짜 어이없는 게 뭐냐면 호신용품은 파도파도 계속 나와. 야, 그나마 좀, 야, 정상적인 거 나왔다. 야, 이거 진짜 정상적인데 이거는? 호신용품이라는 취지에 맞아, 이거는. 오, 뭐지 이거? 호신용 쇠구슬 채찍 목걸이. 채찍 목걸이? 야! <laughs> 존나 무서워. 야, 잠깐만, 이거 구슬이, 와, 씨, 존나 무겁네? 이러고 다가오면 진짜 무섭긴 하겠다. 이건 또 뭐야? 호신용 너클이야. 늑대발 어두운 펑크 팔찌 소년, 소녀용 사랑스러운 생일 선물 <laughs> 패션. 갑자기 흑염룡이 나오고 있어. 이거 끼면 이제 마법도 부릴 수 있나봐. 흑마법도 부릴 수 있나봐. 약간 점점 나는 의심하고 있어. 지금 도대체 우리나라는 어떤 나라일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 나 지금. 이제 그만 알아보도록 하자. 더 이상 알아보면 약간 내가 이상해질 것 같아.